뒤진다, 너 진짜. 너 내 옆에 없는 걸 진짜 행운으로 생각해.
아, 진짜. 아, 진짜 미안한데 네 사진 보고 개 때릴 뻔했거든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야, 솔직히 말해서 개 못생겼어.
미안해.
어떻게 그렇게 생겨놓고 셀카를 보낸다냐?
야, 준영아, 네가 한번 판단해줘봐. 셀카 보낸 거. 아, 씨발년들이. 어.
야, 돌았나, 미치야.
존나 못생겼으니까 지 셀카도 못 보내고 여친 있는 척 그 뭐냐 네이버에서 검 그 카톡 배경사진 추천 이거 해놓고서는 <laughs> 씨발 지 여친이라고 존나
아니, 각도야. 그럴수록 너만 구차해져.
알어. 나 사실 지금 나 존나 부들부들해.
그렇구나.
아예 그러지 마. 그냥 뭐 네 못생긴 거 인정하면 되지 뭐.
나 뭐 인정 못하겠어 난.
에이, 넌 양심이 없는 거야.
준영아, 아이 너는 어때가지고 그냥.
아, 너무 싫어. 에이, 솔직히 각도 내가 너보다 잘생겼다.
그래 다 자기가 누구보다 잘생겼다 그렇게 생각하지.
용빈! <laughs> 용빈!
씨발.
야, 왜 또,
야, 이제 영, 이제 영상통화, 야, 꿀탱아.
야,
아,
너 얼굴 깔 수 있냐?
당연하지.
야, 그러면 우리 셋이 얼굴 까자, 영통으로.
아 정말
그래. 야, 저 솔직히.
싫어하네.
아, 여기 또 있네.
야, 한 번 더.
봐줘, 한번?
아, 형, 한 번 더.
한 봐줘, 한 봐줘, 한 봐줘, 한 봐줘.
피가 없다. 에미.
시저.
개빡치려하네 씨발.
한 봐줘, 한 봐줘, 한 봐줘.
그냥
싫어.
스카 스카 끝나 그냥.
각도야, 가지마.
얘들아, 얘들아.
각도야, 가지마.
나 지금 방 옮겼거든?
어.
아, 내 침대야.
잠시만. 각, 각도 나갔어?
내 침대 보여줄게. 응.
어, 씨발, 각도 존나 못생겼어, 진짜. 진짜 각도는 좀 개성, 개성 있게 생겼어.
우리
좀,
화면 공유기 봐봐.
화면 공유기? 데려봐.